할렐루야. 저는 이월 한 달 동안 벌과같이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벌과같이. 네, 벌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교훈이 많이 있는데 이 말씀을 붙잡고 총주제로 말씀을 증거하고 오늘은 첫 예배 이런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까지 사시면서 처음 겪는 경험들은 여러분들을 강렬하게 남을 것입니다. 또 감동으로 남을 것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입학할 때 아버지 손을 붙잡고 입학식을 갔는데 그날 그 기억을 지금도 생생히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이사하는 날, 고향에서 인천으로 이사를 오는 날, 그날 감격을, 아픔을 잊을 수 없습니다. 삼십일 년 살던 고향을 떠나, 떠나고 어머니와 함께 이삿짐을 싣고 인사하는 날 전교우들이 환송을 했어요. 목사님도 오시고 그날을 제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처음 자녀를 낳아서 우리 아들을 낳는 그날 잊을 수가 없었어요. 난산이 걸려가지고 말이에요. 이렇게 얼마나 의사와 간호사가 주물렀는지 우리 아들 머리가 꽃갈머리가 됐어요. 이렇게 주물러가지고 그 아이를 처음 만났을 때 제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 가지 일들을 맨 처음 만날 때 우리 마음이 설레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우리 교회가 개척을 하여 첫 예배 드릴 때 그 일들을 제가 주마등처럼 싹 지나갑니다. 이십구 년 동안 저의 모든 일들을 제 머릿속에 담고 있습니다. 저는 교회를 개척하고 세울 때에 믿음으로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저희에게, 저에게 개인적으로 하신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첫 번째는 수없는 야생말들이 초장에 뛰는데 내가 물어봤어요. 하나님 뭡니까? 그랬더니 나보고 야생마라고. 내가 왜 야생마입니까? 네 맘대로 살았으니까 야생마라고. 나중에 성경을 펴봤더니 아가서 일 장 구 절에 내가 너를 바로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바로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훈련되고 성수시켜서 준마처럼 쓰임받는 사람 만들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또 푸른 초장에 수많은 양떼를 보여주시며 앞으로 내가 너에게 많은 양떼를 맡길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창세기 야곱에게서도 양떼와 낙타, 양떼를 많이 맡겼다라고 말씀하시고, 또 이십팔 절에서는 양떼의 우리를 갖추며, 양떼 우리를 갖추며, 또 이십구 절에서는 양떼와 많은 소떼를 위하여, 양떼, 소떼, 떼, 양떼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러니까 성도가 양떼고 양이고 우리 주님이 목자라는 말입니다. 예레미야서 이십오 장 삼십오 절을 보면 목자들은 도망할 수 없겠고, 목자가 도망가면 삯꾼이잖아요. 양떼를 버리고 도망가면 삯꾼이라 그러죠. 양떼의 인도자들은 도주할 수 없으리로다. 성도들의 목자는 도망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떼는 사람인 것이 분명하겠죠? 성도인 것이. 또 이십구 절에 보면 계속적으로 말씀을 하세요. 예, 삼십오 절에 보면 목자들은 도망할 수 없고 양떼 인도자, 이십사 절에 보면 성읍의 농부와 양떼를 인도하는 자가, 양떼를 인도하는 자가 거기에 함께 살 것이다. 또 에스겔서 삼십사 장 십칠 절에 보면 나의 양떼 너희여, 따라해 보셔요. 나의 양떼 너희여. 네, 하나님의 양떼라는 말입니다. 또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 바울이 고백하기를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온 양떼를 위하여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라 삼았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양떼, 하나님의 양떼를 목자에게 맡기고 그 목자가 양떼를 보살피게 하셨다는 말입니다. 저에게 보내주고 맡겨진 양떼를 저는 성실히 돌보았습니다. 밤과 낮으로 할 것 없이 밤새도록 상담도 하고 새벽 예배 전에 밤새도록 상담도 한 사람을 위하여, 그리고 새벽 예배를 드릴 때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양떼이기 때문이죠. 나한테, 내가 임기 동안에 나한테 맡긴 양떼이기 때문에 그렇게 돌보며 살았습니다. 정리를 해드리면 성도는 양떼입니다. 그런 가운데 현실적인 문제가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도 아마 여러분은 개인적인 현실적인 문제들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때마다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양떼를 양육하고 돌보는 가운데 하나님이 양떼들을 증식시켰습니다. 성도들을 세우게 했고 부흥의 역사를 맛보아 알게 하셨습니다. 여러 문제를 하나님이 때를 통하여 해결해 주셨고 기적을 행하여 주셨습니다. 교회를 개척하여 첫 예배 드림이 지금도 저에게는 감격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첫 기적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깊습니다.
문제를 풀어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이 오늘 성경 본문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저는 오늘 요한복음 이 장을 통해 예수님의 첫 기적을 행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그때 당시 예수님의 제자와 어머니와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 보인 것처럼 우리 교회 첫 예배를 드린 이후부터 이십구 년 동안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을 보여주신 거룩한 은혜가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교회 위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첫 기적, 오늘 본문 이 장에 보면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했다는 말입니다. 왜 예수님은 첫 기적을 다른 데 가서 행할 수도 있을 거 아니겠어요? 왕을 치료하고 왕가에 가서 역사할 수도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집에 가서 행했다는 겁니다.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신랑이십니다. 예수님이 여러 가지로 비유하셨어요. 당신을 우리를 향해서 친구라고 말씀도 하시고, 하나님 자체라고도 말씀하시고, 그리고 창조자라고도 말씀하시고, 여러 가지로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은 우리의 신랑으로, 우리는 그의 신부로, 그리기에 첫 기적을 혼인집에서 행하신 것입니다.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첫 기적을 행하시면서 많은 사람들이, 제자들이 그때도 예수님에 대해서 긴가민가 했잖아요. 성령 세례 받기 전까지 그들이 얼마나 뒤돌아서고 왔다 갔다 합니까? 그러면서 그들에게 내가 메시아다, 구원자이심을 믿게 하기 위하여 이 기적을 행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기적이 왜 필요할까? 기적을 경험하면서 예수님을 온전히 믿게 됩니다. 그리고 첫 예배를 드리고 매주 같은 인원이었습니다. 주일날 예배, 수요, 또 철야 예배가 늘 예배 인원이 똑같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세 살짜리 아들하고 제 아내하고 둘 셋이서 늘 예배 드리니까 늘 같았어요. 그리고 한 분이 오시면 분위기가 그러니까 그분도 주일날, 주일 저녁, 수요, 철예배 똑같고, 또 그리고 일 년, 이 년, 구십이 년, 구십삼 년, 구십사 년, 구십오 년도에 이제 땅을 사서 건축을 했거든요. 그때까지 예배 인원이 똑같은 거예요. 재미가 있었어요. 네, 나는 여러분 모두도 함께 예배 인원이 같았는데 동조하기를 권면합니다.
아니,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마치 구십오 년도까지 우리 교회는 항아리 여섯 항아리에다가 물을 갖다가 아구까지 채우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갖다 채우고 난다는 기적이 일어났던 것처럼 교회는 늘 아구를 채운 듯한, 눈에 보이는 것 없고 큰 별 뭐 눈에 이렇게 뭐 생동감 있는 일들이 없어요. 물론 기쁘긴 했지만 그러나 끊임없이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하나님이 또다시 제이의 도약인 첫 번째 예배당을 건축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루하루 늘 예수 그리스도에게 순종이었습니다. 당장은 무슨 일이 일어나지 일어날지 알지 못하여도 예수님의 명령하신 대로 진행해 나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배와 헌신의 하나됨을 경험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는 한 분 한 분이 자기 자리에 들어가서 섬기기를 시작했어요. 맨 처음에 구역이 하나였었어요. 옛날에는 구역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다가 세 개로 부흥해서 믿음, 소망, 사랑으로 묶었어요. 그리고 충성, 남성들을 묶자. 그래서 충성 일 구역 하나예요. 강사는 김동기 목사지. 그렇게 시작한 것입니다. 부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첫 예배당 건축에 동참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제 구십오 년도까지 경험을 하고 구십 년도에 교회를 건축을 마무리를 하고 이월 달인가 일월 달인가 입당을 했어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모든 사람이 진리를 알게 하는 일에 교회가 일 순위를 두었습니다. 온 성도들이 하나 되었습니다. 교회는 마치 잔치집과도 같았습니다. 잔치집에는 신랑과 신부가 주인공인데 일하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음식 준비하고 뭐 안내하는 그런 분들처럼 말이죠. 그 잔치집에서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물 떠다 준 하인들은 알더라 말씀하신 것처럼 일하는 사람들은 기쁨이 있었고 일하지 않는 사람들은 기쁨이 없는 거죠. 그러면서 온 성도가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배가 하나가 되었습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예배의 하나가 되었습니다. 교회가 부흥하면서 공예배에 공예배에 탄력을 얻었던 것입니다. 성경대로 번제, 소제, 화목제, 속건제, 요제, 성경에는 다섯 가지의 제사가 있는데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면서 역사하셨던 것입니다. 나는 이렇게 이십구 전 첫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여러분들에게 도전하고 권면을 드립니다. 공예배의 자리에 나오십시오. 그럼 이 세대에 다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또 섬기는 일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벌이 하나 되어 밀랍으로 집을 짓지 않습니까? 아까 영상, 인트로 영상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우리 식구들이 만든 겁니다. 그리고 집을 짓고 갖다 꿀을 채우고, 그리고 여왕벌에게 계속 좋은 꿀을 먹이면서 말입니다. 그러면서 번식을 합니다.
교회는 벌들이 다 함께 열심히 일하는 것처럼 교회는 일하는 공동체입니다. 봉사하는 공동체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역의 하나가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 초창기의 시절에 교회 목표를 제가 이렇게 정했죠. 전성도 교사와 전성도 선교와 정성도 선교와. 기억나십니까? 전성도들 그렇게 만들겠다는 거죠. 그렇게 목표를 두고 내가 교육을 하고 메시지를 그렇게 이끌어가는 거였습니다. 근데 내가 어느 목사님을 초청해서 예배를 드리고 난 뒤에 저분을 딱 보더니, 김 목사님, 네? 전성도 다 섬겨면 누가 교회 섬기냐? 그런 얘기를 우습게 됐죠. 다 함께 하나 되어 분쟁이 없이 거룩한 사역에 동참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온 교회가 하나 되면 아무리 어려운 세대에 힘들다 할지라도 승리하게 될 줄로 확신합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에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예가 되나니, 얼마든지 뭐가 된다고요? 예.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그러면 여러분 예 그러지 말고 에스알 한번 내보세요. 미국 군인들은 에스알 그러더라고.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하나님의 약속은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든지, 한 번 더요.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된다는 거예요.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바울은 편지를 써보내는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일은 순종할 때 일이 생깁니다. 주님의 역사하시니 모두 변화된 것입니다. 잔치집의 문제가 해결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문제가 있으세요? 그 문제를 주님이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또 손님들이 행복해했습니다. 야, 모든 사람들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나중에는 낮은 것을 내는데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어디다 두었다 가져 나왔다. 나중에 좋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점점점 세월이 가면 좋아져야 되는 겁니다. 우리 겉사람은 후패하고 늙어집니다. 낡아집니다. 그러나 속사람이 날마다 좋아지는 것입니다. 나이가 먹을수록 사람이 겉모양은 낡아집니다. 그러나 속사람은 좋아야 됩니다. 인격이 좋아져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좋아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업도 날이 가면 갈수록 좋아져야 되잖아요. 그게 제대로 되는 것입니다. 나라도 똑같습니다. 교회도 똑같습니다. 나의 후손들로 나보다 더 좋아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나는 우리 아들, 딸을 보면서 너 나보다 낫다. 이제는 난 걸 내가 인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우리 손자, 증손, 후손, 후손들이 좋아지게 되면 이것이 성경적입니다. 좋아지는 것입니다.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정말 말입니다. 예수님은 삼, 사대 잘 믿으면 아이들이 달라집니다. 반드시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안 달라지는 사람은 잘못한 것입니다. 부모가, 조상들이.
나중에 좋아지는 것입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을 주실 분이기 때문입니다. 좋아지게 하시는 분인 것입니다. 그것을 경험하는 이가 행복한 것입니다. 이유, 주님이 행복하시기 때문에. 누구 때문에? 난 너만 바라보면 행복하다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은 제자들의 믿음이 좋아졌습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어떠니라? 믿으니라. 제자들이 이제 믿음이 좋아진 것입니다. 여러분, 세월이 가면서 믿음이 좋아지는 분이 있고 믿음이 안 좋아지는 분, 떨어지는 분이 계셔요. 주님의 기적은 우리의 믿음을 증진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면역력이 떨어지면 병이 생긴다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암세포가 생긴다 그러잖아요. 생기는데 이기질 못하니까 암세포에 걸려 눌리는 것입니다. 믿음이 좋아지면 세상을 이깁니다. 믿음이 좋아지면 세상에 두렵지 않습니다. 믿음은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성경에는 위대한 믿음에 대해 계속 설명합니다. 어떤 것입니까? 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받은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래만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는다라고 바울 사도가 외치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뭘 받는다? 구원을 받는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대개 남성, 여성들이 결혼할 때 내가 묻습니다. 누가 먼저 고백했냐고 그랬더니 거기다가 한 육십, 칠십, 팔십 퍼센트는 남자들이 먼저 고백하는 거예요. 그때 마음이 움직이고 결혼하되 안 하든지 하고, 또 요즘은 씩씩해서 여성들이 내가 너 사랑한다, 좋아한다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교회 내가 이름 불러드릴까요? 여러 사람이 있습니다. 강한 여성들이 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고백할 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입으로 시인한 것이 얼마나 귀중한지 모릅니다. 그를 믿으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셨고, 차별이 없고 부유해진다는 거예요. 사람은 마음이 부요가 제일 중요해요. 그러면 환경도 부유하게 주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는다라고 약속해 주셨고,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을 믿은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주 구원의 주님을 믿는 것입니다. 표적의 목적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첫 기적을 행하신 것처럼 구원의 역사가 오늘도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첫 기적을 혼인잔치집에서 행하셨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교회는 잔치집 같은 것입니다. 그런 교회를 만들어야 할 의무가 이 김 목사에게 있고 여러분들에게도 있습니다. 그리 되면 다 좋아지는 것입니다. 공예배 한번 여러분들이 도전해 보십시오. 예배와 헌신에 하나 되면 좋겠습니다. 이 가나 혼인잔치집의 문제가 제일 심각한 문제를 주님이 해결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제일 심각한 기도 제목은 어떤 것입니까? 나는 그 기도 제목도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고, 우리 교회가 앞으로 나가야 한 지역적이면서 세계적인 교회로 달려나가는 거룩한 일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로 확신합니다. 첫 예배 첫 기적이 나는 여러분 위에 함께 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